녹화 시작. 다이아 챌린지 본선 진출했습니다. 제 첫 번째 상대는 주챔 서포트 가래님이라고 팔십삼 위 하신 분이에요. 가자! 자, 일 경기 갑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에이, 예선 광탈할 수도 있지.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서 올라옵니다.
아, 구창모 바로 나옵니다. 초구 멈춰.
좋은 공, 스트라이크.
맞죠?
원 스트라이크. 이 구. 볼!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아, 좌투수 커브는 진짜.
볼. 원 앤 원 볼 카운트. 투수 스트라이크.
아, 야, 포심도 되게 뭐 꺾여 들어온 느낌이야.
원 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 우중간 가릅니다.
오케이! 선두 타자! 노예측 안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회전모
아, 이거 너무, 아, 잘못 쳤다, 이거 조금.
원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종범 선수의 아들
높겠습니다. 이 타구 그대로
선제 투런포!
밖으로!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무시무시한 티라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타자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아, 밀렸다.
이루수 캐치.
아, 이것도 넘겼으면 일단.
이루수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제일 구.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원 앤 원 볼 카운트. 제삼 구.
그렇지! 박동원이 안타 치면 승리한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아, 파울로 걷어냅니다.
아, 이게 안 뻗었어.
원 스트라이크. 투수
빠져, 빠져, 빠져! 아, 이 잡히네. 아!
송구가 정확히 전달되지 않네요.
아! 아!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나이스!
가볍게 득점 성공. 투아웃. 주자 이 루.
<laughs> 나이스! 야, 승리의 여신은 저에게 미소를 지어줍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laughs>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아, 진짜 미치겠네. 야, 첫 경기부터 레전드 나오냐? 아이씨.
원 스트라이크.
야, 삼 루 갑니다, 삼 루! 나이스!
투수가 미끼질을 잘못했습니다.
아, 투아웃이에요, 투아웃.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구 좋은데요.
와, 이걸 잡아준다고?
스트라이크.
한 번 더 똑같은 코스 한번 노려봐야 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어! 아, 홈에, 아, 까비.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하단.
투수의 투투 피치.
아우!
스윙 삼진!
아, 삼 점 앞서갑니다. 저도 선발 올라갑니다.
투수 교체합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주 잘 고르네요. 볼. 원 앤 원 볼 카운트. 삼 구째 스트라이크.
집중합니다. 집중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하이 패스트볼.
투 앤 투 볼 카운트. 투수
루킹 삼진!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아우, 제구 안 된다. 제구 안 돼.
원 나싱. 이 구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바로 하이 패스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루킹 삼진!
투아웃.
요키시가 제구가 좀 좋은 편이라
린이지 양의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신인 포수로는 최초로 이십 홈런을 기록하면서 이천십 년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구위는 좀 낮아요. 근데
원볼.
일단 공이 체감 구속이 좀 좋고
이 구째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원 앤 원 볼 카운트.
어디 지금 예측하고 하나만 노리고 계신 거겠죠.
삼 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결정구.
원 앤 투 볼 카운트. 투수 타자가
루킹 삼진!
노아웃. 이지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일 구 서 크게 맞고 나가는 타구!
아하! 아, 잡히네.
아웃.
잘 쳤는데.
투수 와인드업.
오.
여기서 빠지는 볼.
자, 끝까지 집중합시다.
원볼. 제이 구
아하! 볼이었네요.
투수 캐치.
에러 한 번 더?
어, 아웃입니다.
<laughs> 에러 한 번 더 안 나오네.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어, 자, 빠져주고.
이천십이 년 신인왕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유일하게 한 시즌 이백 안타 기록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원볼.
빠져주고.
투수 이 구 던집니다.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바깥쪽.
투볼.
자, 또 빠져주고. 제구를 못하고 계세요, 지금.
삼 구 갑니다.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자, 이제 루친스키 올라옵니다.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어? 루친스키 아닌가? 라이트, 라이트가 올라오나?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루친스키도 엔씨 맞지? 자, 이거 우한이죠?
쓰리볼.
갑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늦었다, 야. 아, 이거 그냥 놔둘걸.
삼루수 잡았습니다. 어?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하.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원볼. 투수 던질 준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앤 원볼 카운트. 삼 스트라이크.
아, 어제 예선할 때는 진짜 저기 없어가지고, 이 컨디션 너무 안 좋아서 쓰기 어려웠는데.
투수 좋은 피칭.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타자 바로 넘깁니다.
어, 상대 아예 배트를 휘두르질 않아요.
삼진! 원아웃. 권희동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뭐, 저야 개이득이긴 하지만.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원 스트라이크. 이 구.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나가신 건 아니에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어, 스윙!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자, 체력 좀 빨렸네요, 역시.
투 nothing.
바깥쪽 하나 보여주고.
제삼 구. 볼. 타자 잘 봤네요.
아하!
원 and 투 카운트.
어, 천천히 좀 했어야 되는데.
투수 공을 뿌리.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침. 투 투.
루킹 삼진 가자.
투수 던질 준비를 어?
그렇지!
타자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어, 상대 스윙을 하시긴 해요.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좋아. 이런 건 그냥 버릴게요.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치기 좋은 공이 아니었기 때문에.
원 nothing. 투수 와인드업.
아, 이게 왜 안 뻗었을까?
파울볼. 투 nothing.
볼인데, 안 쳐, 안 쳐, 안 쳐.
삼 구 갑니다. 타자 공 잘 보는데요. 볼.
다시 몸쪽 한번.
원 and 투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아! 좋아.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nothing. 이 구 던집니다.
오, 이런 볼 배합 좋아요.
투수 좋은 피칭.
이래놓고 몸쪽 하나?
투 nothing. 투수 와인드업.
볼.
볼입니다. 볼.
바깥쪽.
원 볼 투 스트라이크.
칩니다.
투수 와인드업.
어우!
스윙!
야, 공 왜 이렇게 빨라? 바깥쪽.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바깥쪽 한 번 더.
원 볼. 이 구째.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아, 잘 쳤는데, 아깝다, 그지?
어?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투수 와인드업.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게이지 조절 잘해라.
투수 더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한 번 더 들어가, 그냥. 안 건드리시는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원 and 투 볼 카운트. 투수 어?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이번에, 아, 이번에 몸쪽인데.
투수 공을 뿌립니다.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침 원볼. 이 구 투스트라이크.
그렇지.
이 루수 캐치.
오케이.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바깥쪽 박성민 컨택이 좋아요.
독특한 헤어스타일, 아주 다양한 몸개그를 통해 야구 외적인 즐거움도 많이 줬지만 실력도 겸비한 파워형 내야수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건들지도 못합니다.
바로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림. 어, 아웃입니다.
않아요.
조상우는 굳이 위기가 아닌 이상 올리지 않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초구
갑시다. 그렇지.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어우, 스트라이크였어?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몸쪽.
원 스트라이크. 아주 잘 고르네요. 볼. 원 앤 원 볼 카운트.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볼.
몸쪽 한 번 더.
투 앤 원 카운트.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하하.
어? 아. 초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호호, 야, 커브 봐라.
타자 공을 건들지도 못합니다.
하단.
투 nothing. 밖으로 빠지는 공, 볼. 원 볼 투 스트라이크. 중요한 카운트를 삼 주자 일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내야 플라이 따라갑니다.
아, 이거 너무 빨리 쳤어요. 까비.
어? 일 구 갑니다.
그러게요. 볼배합 살짝 바꾸셨네요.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아하.
원 nothing. 투수 공을 뿌립니다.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 원 앤 원 볼 카운트.
아하, 아, 게이지가 너무 빨리 차요.
제삼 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침 투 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오케이.
투 앤 투 볼 카운트.
삼진 아홉 개째 들어갑니다.
투수 원 타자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이루수 잡아.
어, 퍼펙트 각인가, 지금?
린의지, 양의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신인 포수로는 최초로 이십
어, 퍼펙트 각인가, 지금?
퍼펙트 각인가 지금?
그다! 그다! 그대로!
아니, 말하자마자 씨, 홈런 맞아버리네, 씨.
공을 펜스 밖으로 넘겨버리면서 자신의 파워를 과시합니다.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이러면 바꿔야죠. 갑니다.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아, 노란컨 아주 편안합니다. 아, 왜 제구 안 돼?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원볼 이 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앤 원 볼 카운트. 삼 구 갑니다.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불화가즘.
원 앤 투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어허! 어, 진짜 예측된 공 아니면 안 치지나봐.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그냥 몸쪽에 박아야겠다.
투 앤 투 볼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어허! 잠깐만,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거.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유격수 앞에 떨어진 안타.
야, 이거 그림 이상하다.
공이 배트 주.
제일 구 파울!
쉽게 생각할 상대는 아닌 것 같아요.
원 스트라이크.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그냥 바로 넣어야겠어. 그냥 뜸들이지 마, 씨.
투 나싱. 투수 삼 구 던집니다.
그렇지. 생각할 기회를 안 주면 돼요, 여러분.
아웃입니다. 압도적인 경.
다음 경기는 두 시에 시작한다고? 야, 그럼 삼십 분 동안 뭐 하냐? 삼십오 분 동안. 자, 우리 서포트 가래님 즐겜했고요. 어, 녹화는 여기까지.